잠깐만, 축구에서 뛰어보고 싶은 필드 포지션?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골키퍼가 제일 체질인 것 같긴 해.
너무 다치잖아.
어?
너무 다치잖아.
아니, 필드도 다쳐. 다치는 건 똑같은데, 어. 골키퍼가 좀 그나마 덜 뛰어.
그렇지 않잖아.
덜, 어, 덜 뛰어. 그래서 좋아. 어. 그, 그 뭐야, 워밍업까지는 같이 막 이렇게 올린단 말이야. 열을 낸, 내는데 경기 들어가는 순간 나 혼자 혼자 땀이 차갑게 식어. <laughs> 혼자. 응.
재밌어? 키퍼?
어, 잘하고 있어. 이거 나는 이제 집에 돌아오면은 아, 이제 그만해야지 막 이러거든. 근데 막상 경기를 시작하면 나도 모르게 그 승부욕이 있잖아. 그래서 와, 오늘 꼭 이긴다. 오늘 꼭 이길 거야. 나도 모르게 그러고 있는 거야. 아, 진짜 정말. 나 진짜 근데 사실 이번 시즌 마지막으로 하기로 했어. 앨범 내야지. 그치?
아.